여기는 팔이잖아요.
아, 네.
그럼 팔 센티미터라고 해요.
음. 아, 팔 센티미터.
그럼 여, 여기도 팔, 영, 팔이니까 여기도 팔이라고 해서 여기 팔 센티미터라고 해요.
네. 네. 아, 네. 음.
그럼 이게 정사각형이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그럼 점 P는,
네.
음, 점 P는
네.
에이비, 에이비의 중점이 있을 때
네.
이거는, 어, 그럼 여기까지는 사라는 거잖아요.
네. 어, 어, 근데 선생님 중점이 뭐예요? 중요한 점이에요?
아니요, 가운데점. 어떤 변을 두 개로 정확히 나누는 점인데 여기가 사 센티미터고 팔 센티미터니까 정확히 십이 센티미터고 삼 초, 삼, 일 초 삼 센, 삼 정도 가니까 나누기 삼을 하면은 사니까.
아, 아, 네. 네. 음.